빨간 천 줄까? 하얀 천 줄까? 자, 오늘 더퀴라는 세상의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들을 찾아 떠나는 딴맛 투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그거 아세요? 제가 맘만 먹으면 세계 어느 곳이든지 눈 깜빡할 사이에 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저랑 함께 떠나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뿅! 자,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나요? 바로 미식의 본고장 프랑스입니다. 이 프랑스의 영혼을 구현하는 요리라는 찬사를 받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 바로 오르톨랑입니다. 이 요리 과정이 굉장히 잔인하고 개체수 부족으로 생존 위기가 닥쳐서 현재는 먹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고 하는데, 하지만 이 요리가 가능했을 당시 프랑스인들은 독특한 방식으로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오늘의 힌트 나갑니다. 프랑스에서 오르톨랑 요리를 먹을 때 머리에 무엇을 뒤집어 쓰고 먹었을까요? 5, 4, 3, 2, 1, 땡! 정답은 하얀 천입니다. 왜 하얀 천을 뒤집어 쓰고 먹었는지 아시는 더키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모르겠다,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더퀴라에서 이유를 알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오늘 밤 9시 30분 더퀴즈 라이브에서 확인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, 덕바!